네, 안녕하세요. 안농구라입니다. 자, 이번에는 피엑스지 팔일일 엑스 헤드에 아, 티피티 샤프트로 예, 제가 샷을 한번 해볼게요. 이 티피티 샤프트는 어, 백스핀 양을 줄여서 탄도를 낮게 해서 런이 많도록 설계되었어요. 전, 전체적으로 샤프트가 음, 일정해요. 균일하니까 휘어짐 정도가 아, 예측할 수 있고 하니까 다른 샤프트보다는 훨씬 안정적으로 샷을 할 수 있어요. 자, 쳐보도록 할게요. 아, 정말 샤프트, 티피티 샤프트 정말 매력 있어요. 아, 제가 손맛을 느끼는 거는 참 힘든 일인데, 아, 너무 좋아요.